문재인 대통령의 부인이죠. 김경섭 씨가 문재인 대통령 악수 안 하고 지나간 패싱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히려 황교안 대표에게는 큰 득이 됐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요. 관련해서 양태 박사님 모셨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일명 황교안 표시내에 황교안 대표에게는 큰 득이 됐다. 예, 큰 득이 됐지요. 왜냐면 2019년 5.18 기념식은 정말 처음부터 의시했습니다. 예, 이 과거에 그런 일 없었던 뒤 대통령 기념사 도시시에 고여 애용또 김정숙 교사의 제1야당 대표를 갖다 패승일 악수를 하지 않고 그대로 지나간 그 장면 예 뭐뭐가 입장식 때 마켓소란 때 입장식 때 설안 해가지고 2분 거리를 20분이나 걸려가지고 들어간 황교안 대표의 그 고통스러운 정말 입장. 예, 이런 울걸 2년의 이런 사태를 소위 기념식에 일어난 사태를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비 효과라는 입자서 답이 올까에 저쪽에서 조그만 이 나비 귀처럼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거리는 거지만 어떤 특별한 상황이 어떻게 우연히 딱 맞아 떨어졌을 때는 그것이 작은 변화가 엄청난 폭풍을 얘기해야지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이런 현상을 나비 효과라고. 그런데 이번 5.18 기념식에서 황교안의 자유한국당 대표는 바로 나비 효과의 가장 유일한 대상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황교안 대표가 5.18 기념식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야당 투사로 서해 각인이 되었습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제 앞으로 황교안 당 대표는 특별한 사항이 없는 하 굉장히 강하고 동야당 투사로 서해 차기의 총선을 견인하고 그 다음에 대선을 견인할 수 있는 충분한 필요하고 충분한 조건을 갖다가 2019년 5.18 기념식이 만들어줬다. 소위 나비효과로서의 많은 특별한 어떤 환경을 맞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뭐 또 저자들이 황교안 대표를 아주 표명하고 곤란하게 만들려고 했다가 띄워준 골만 됐다 이거죠. 네, 근데 이번에 상황이 좀 특이했던 게 말이죠. 그 황 대표가 가운데 께 있었습니까? 김정숙 여사가 이렇게 악수하는데 대통령이 이렇게 먼저 가면서 악수하고 와 반갑습니다라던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갔잖아요. 예, 그러면 그 다음에 김정숙 경사는 시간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악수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그런 앞서하고 써니다 아문 한마디라도 하니까 예를 들면 그냥 앞서 말하면 한 1초 걸릴 텐데 2초 정도로 걸리지 않는, 그러면 시간이 여유가 없어서 다연 미니가 얘기했던데 시간이 여유가 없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넘어간 것이지 다른 오도 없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것은 다분히 의도적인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자아낼 수 있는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또 손학규 대표가 있고 아내가 특별한 군세 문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걸 가운데에 황교안 제1야당 대표를 패싱을 무의식적으로 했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얘기 좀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지 않겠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황교안 대표를 갖다가 야당 투사로서 재배로 다음에 현인을 시킬 수 있는 한국 정치권을 괜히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제목으로서의 우뚝 선 그런 계기가 되었지 않느냐, 예, 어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영혼에 이렇게 한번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영상 그 자체 대통령 영부인이 악수를 갖다가 이체 일자단하고 야당들 대표하고 하지 않는다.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도 조금 가지고 남다른 의미가 있었습니다. 의미라는 것은 좋은 의미에서 아니고 과거 역대 대통령들을 보면은 그 영부인의 역할이고 대단합니다. 특히 그 야당 쪽의 조의 부분인 대통령이 감내하지 못하고 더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자금이 야당 일대 잘해야 되는데에서 특히 연 부인들이 그 역할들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더더욱이 거저 육영수 여사 같은 분으로 하셔서 완전히 그저 청와대 안에서도 야당이었고 오히려 그 박정희 대통령하고 다투면서까지 야당을 옹호하고 야당의 입장에서 얘기하고 또 그걸 서로 안 되는 걸 되게 하고 만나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거저 박정희 대통령 때에 생각해보면 카리스마가 캐 있었던 그 당시에 정말 군사 정권 시절 아닙니다. 얼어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때의 제1야당 대표적이조야. 당 대표하고의 독대를 난영수회담이라 그래가지고 얘기가 거기서 나왔습니다. 거조 영수회담 그렇게 자주 열렸는데 지금 문 대통령께서 어느 영세감을 몇 번 했나. 한 번도 아니여. 이런 부분은 상당히 반면 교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과정 중에 세 가지 느낀 것은 그 잘 더불어 민주다 패싱에 대해서 김정숙에서가 악수를 안 하고 황교안 대표를 지나쳤다 하면 그 더불어민주당 그 많은 분들 중에서 그것은 상당한 유감이다. 유감 새로운 결과가 나왔다. 예, 몰랐던 알았던 뭐고 이등 고기가 아니듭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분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많은 말이지야. 이제 집권 여당에서 그러한 분이 정치인이 한 번도 없다. 이런 거는 제가 보면서 국민들이 이사 정치인에 대한 희망을 바로 이럴 때 조금 기회란 것을 자긴 사편을 하고 진리를 얘기하고 정의를 얘기하는 아니 정부 들어서 뭐 저희를 많이 얘기하는데 그 정의라는 건 자기들만의 정의를 정의가 아닙니다. 그 정의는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이 60% 70%가 고개를 끄덕거리고 수 있는 바로 정의, 그것이 정의입니다. 근데 요번에 한번 보면 말이죠. 민경욱 대변인이 그랬잖아요. 민경욱 때문이니. 처음에는 페이스북 댓글로 이렇게 자기가 빼어 죽이자는 잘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유시민이가 쳐다보지도 말고 많은 썼지 도 말고 무슨 악수도 하지 말라는 그런 유시민 진행이라고 표현했어요. 오진행에 따른 행동했다는 것을 하면서 이렇게 게재를 했어요. 그 페이스북에다가 그러면서 이 글을 게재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탑 받아쳐가지고 탕년민이 알지 않습니까? 행사에 참석자들과 악수할 때 대통령 뒤를 따라 여사님이 움직이는데 대통령 이동 시간에 따라 여사님이 미처 악수를 못할 때가 있다면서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뿐이지 절대 고의가 아니다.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옹호를 했는데 이것도 말이 안 된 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이 예를 들면 황교안 대표 만나서 악수를 했습니다. 참 반갑습니다. 이렇게 자세 그럼 벌써 아니 3촌 지나가면 그러면 여기서 딱 수갑하게 돼 있어요. 그 초 시간이 충분하지 오히려 말라라고 압수 말하고 지나가. 꼭 지나가면 따라 자기가 본 없지만 여기서 정지하고 말라고 놨으니까 시간이 아주 충분하는가. 그 다음 국내를 같이 한다던가 악수를 한다든가 그렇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영부인 또 말이죠. 엄밀히 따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승만 박사의 프란체스카 여사 원래 영어를 너무 잘하고 하니까 옛날 어려울 때 나라 어려울 때 또 빈회에서만 맞지 않습니까? 이 국가든 대사가 이끌어갈 또 편지 쓰고 무슨 연설 같은 거 하고 이저 외국인들 설득하고 올 때 굉장히 많이 이분이 자모를 해줬어요. 항상 부드럽고 이제 외국인 특히의 부드러움을 가졌고 차마역분부의 사 그 심볼은 정말 육영수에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은 뭐 부드럽기도 하지만 정말 항상 약자 편에서 항상 국민 편에서 항상 야당 편에서였죠. 대통령이 그 대통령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훌륭한 그 내조를 했네. 영부에는 그래서 연부에는 내조 플러스 공식적인 영분 정치 행위입니다. 사 대통령도 정책위 하면 거연 부인도 정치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정책위를 하는데 있어서 패스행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건 잘못된 거 안 좋게 모아 이를 길 먹어줬고 결국은 들어갈 때부터 곤욕을 치른 황교안 대표 물통도 맞고 그냥 그 정말 2분 거리 20분의 그 비념 식장에서 그것도 추모기념 식장에서 이런 권역을 치르고 다시 태어난 분이 누구냐 황교안 표나. 그래서 이분은 야당 투사로서 새로운 의미를 가졌다 그렇게 생각하는데.